트랙볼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제가 사용하고 있던 켄싱턴사의 슬림 블레이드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이 모델은 유선이고요. 켄싱턴의 트랙볼 마우스를 대표하는 제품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게 최근에 산 건데 logitec의 트랙볼 마우스예요. 모델명은 M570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트랙볼 마우스하고 다르게 이렇게 엄지로 조작하게 되어 있고요. 이게 버튼이 왼쪽, 오른쪽 있고 휠 있고 휠 클릭할 수 있고 이렇게 서브 버튼이 두 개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최근에 나온 건데 켄싱턴사의 익스퍼트 마우스 무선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게 켄싱턴 익스퍼트 마우스, 네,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wireless trackball이고요. 이거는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연결을 하는 모델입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이 모델이고요. 저는 원래 이 슬림 블레이드를 쓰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그냥 서브로 한번 써볼까 해서 이런 식의 엄지 모델이 어떤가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wireless가 나왔다고 해서 이 모델도 샀는데 한번 장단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고 있던 이 슬림 블레이드인데요. 슬림 블레이드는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트랙볼 마우스 중엔 제일 좋았어요. 이렇게 보면 이게 마우스 커서를 좀 켜놨는데 이렇게 한번 쭉 하면 이렇게 요 끝에까지 마우스 커서가 와 있고요. 그리고 휠을 할 때 이게 좀 특이한데 휠은 얘는 휠이 그냥 보기에는 휠이 없는 것 같은데 휠은 이 볼을 이렇게 수평으로 돌리면 휠이에요. 네. 그래서 돌릴 때 소리가 나요. 이게 실제로 뭐가 있어서 소리 나는 게 아니라 이런 사운드를 재생시켜 주더라고요. 이렇게 돌리면 띠딕띠딕 소리를 재생시켜줘요. 요걸 이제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서 이게 좀 불만이었고요. 그리고 이 트랙볼 마우스의 장점은 여기 보면 높이가 좀 낮아요. 높이가 낮죠. 그래서 막 이렇게 딱 손을 얹으면 아무 부담이 없고요. 근데 이거 높이가 낮은 거는 이 logitec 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익스퍼트 마우스가 예전에 슬림 블레이드 나오기 전에 익스퍼트 유선 모델이 있었는데 그때 좀 불만이, 얘 같은 경우 익스퍼트 시리즈는 요 팔받침대가 그때 얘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얘는 각도가 이렇게 너무 높아가지고 손목을 그냥 놓으면 약간 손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이게 꼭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익스퍼트 마우스는 휠이 요거예요. 네. 요걸 주위로 돌려서 휠을 하고요. 얘는 뭐 이렇게 가로로 돌린다고 휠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휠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휙휙휙 돌아가서 좋죠.
우선 메인으로 리뷰할 거는 이 슬림 블레이드하고 이 켄싱턴 익스퍼트 마우스 wireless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익스퍼트 마우스와 이 슬림 블레이드의 장단점이 명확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전부터 쓰던 분들은 익스퍼트 마우스 시리즈를 선호하죠. 왜냐면 이 휠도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 그러고 이걸로 슬림 블레이드 이 가로로 하는 게 익숙하지 않다 그러죠. 그리고 이것 때문인지 몰라도 이게 편하다고도 하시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좋았고요. 슬림 블레이드의 아쉬운 점을 하나 꼽자면 이 선이에요. 네. 슬림 블레이드는 무선 모델이 없이 유선 모델만 있고요. 그 대신 익스퍼트 wireless 모델은 블루투스도 지원하고요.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네. 여기 버튼을 왼쪽으로 하면 블루투스, 오른쪽으로 하면 와이파이고요. 이 와이파이 모드로 사용할 때는 여기 뚜껑을 열면 여기에 이런 리시버가 있어요. 조그만한. 예, 이 조그만한 리시버를 컴퓨터에 꽂아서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쓰는 거예요. 이제 제가 익스퍼트 마우스에 기대를 엄청 많이 했는데 그만큼 지금 실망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익스퍼트 마우스를 wireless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wireless로 연결하고 이걸 왼쪽으로 하고 여기 전원을 on 상태로 놔두고 와이파이 모드로 했죠. 그럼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됩니다. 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우선 트랙볼 웍스라는 걸 깔아야 돼요. 이 켄싱턴의 이 trackball을 제대로 쓰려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게 버튼 4가지를 다 지정할 수 있는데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버튼 4가지를 다 설정할 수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제공하는 블루투스 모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블루투스 모드로 연결하면 이건 그냥 버튼이 2개 달린 trackball이에요. 이 위에 버튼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꼭 와이파이 모드로 연결해야지만 이 프로그램이 인식한다는 게 단점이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모델이 2개가 나와요. 이게 슬림 블레이드고 이게 익스퍼트 마우스고. 이 프로그램 하나로 다 되니까 이건 잘 만들었어요, 켄싱턴이. 그리고 이제 이 익스퍼트 마우스 좀 단점 위주로 설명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저도 예전에 익스퍼트 마우스를 써봤는데 진짜 좋았어요. 그냥 약간 높은 거 빼고는 다 좋았는데, 그래서 이번에 wireless가 나왔을 때 기대하고 샀는데 이 익스퍼트 마우스 wireless 모델이 슬림 블레이드보다 싸거든요. 근데 왜 싼지를 알겠더라고요. 우선 가볍거든요. 가벼워요. 근데 그만큼 뭔가 조악해요. 이걸 돌려보면 예전 익스퍼트 마우스랑 다르게 소리도 심하고요.
이걸 딱 놓고 이렇게 누를 때 보면 특정 지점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걸 바닥에 딱 붙여놓는다 그래도 이렇게 옆에만 눌러도 이게 뭔가 유격이 있는 느낌 있잖아요. 또 어느 부분에서는 안 나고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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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버튼 감은 좋아요. 네, 버튼 감은 괜찮고요. 근데 또 하나 문제가, 이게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볼의 그 마찰이 느낌이 완전 이상해요. 완전 싸구려 느낌이 나요. 보시면 이거 볼을 움직여 볼게요. 네. 볼에 좀 소리가 들리죠? 근데 슬림블레이드 안 나요. 네. 슬림블레이드는 부드러운 느낌, 소리도 그런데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볼이. 근데 익스퍼트 마우스 이거 wireless 모델은 씩씩씩씩씩 소리가 나죠. 그리고 실제로 느낌도 이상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결정적인 거는 여기 볼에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볼에 기스가 있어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위에 보면 볼에 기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쓰면 쓸수록. 잘 잡혀야 되는데, 네, 볼에 기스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돌리면서 그 크크크 소리가 진짜로 이게 갈린 느낌인 것 같은 거죠. 전 처음에 제가 이게 딱 놓고 이렇게 돌리는데 소리가 이상하길래 여기 안에 뭐 플라스틱 보조 장치를 안 뺀 줄 알았어요. 네. 그리고 볼을 봤더니 이렇게 긁혀 있었던 거죠. 이거는 이 제품 자체가 좀 좋아간 것 같아요. 이 볼을 여기다 놓고 써도 조금 부드러워요. 소리도 덜 나고. 이 볼은 여기다 놓으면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슬림 블레이드에 이 익스퍼트 마우스에 볼을 넣으면 소리가 이렇게 나요. 이건 아마 이미 기스가 나서 그럴 수도 있는데, 네. 이게 뭐 볼을 아마존에서 샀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정품을 산 거고요. 그래서 이 볼 자체를 싸구려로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무게 차이는 지금 손으로는 안 느껴지는데, 어쨌든 그런 이유로 약간 익스퍼트 마우스가 엄청 실망이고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퉁퉁퉁 떠 있어서 누를 때마다 이렇게 쿵쿵쿵 소리 나고요. 익스퍼트 마우스가 wireless임에도 불구하고 슬림 블레이드보다 싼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익스퍼트 마우스의 이 높이나 뭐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면 꼭 한번 이거 wireless 모델 한번 써보고 구매하시길 추천드려요. 이 볼 소리나 이거의 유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예. 이건 꼭 한번 써보시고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 로지텍의 M570인데요. 이 M570은 약간 기대한 바가 컸는데 가격이 싸고 좋을 줄 알았는데 딱 들어보면 이렇게 가볍거든요. 그리고 이 볼 움직임이, 이 볼을 움직이는 게 애만큼 싸구려 느낌이 나요. 볼도 너무 가볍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얘는 블루투스는 안 되고 와이파이로 연결하는 건데 여기에서 이 리시버를 빼야 되고요. 이 리시버를 여기다 꽂을게요. 지금 리시버를 꽂으면 꽂고 여기 전원을 ON으로 바꿔주는 거죠. 근데 지금 이 logitec 마우스를 처음에 바로 연결할 때 연결이 안 돼가지고 컴퓨터를 재부팅했습니다. 맥을 쓰고 있는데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만 먹고 안 돼가지고 뭔가 불안정하다는 이야기겠죠. 이 logitec M570 마우스는 가격은 괜찮아요. 5만원 정도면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엄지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기존 마우스 쓰는 사람들 쉽게 적응할 수 있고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이게 사람 손가락을 엄지를 이렇게 쓰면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긴 쉬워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지금 모니터 30인치 쓰는데 아래서 위로 움직이는 게 여 위에까지 가려면 한 두 번은 걸려요. 경우에 내려올 땐 조금 더 괜찮은데 위로 갈 때는 한 세 번 해야지 끝까지 가거든요. 밑으로 할 때 한 두 번이면 오고요. 그래서 대각선 이쪽 끝으로 가려고 그러면 손가락이 엄청 자주 움직여야 돼요. 근데 이런 이것도 빼놨는데 이런 켄싱턴의 이런 시리즈들은 볼이 크고 손가락으로 전체를 움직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 가도 걸리는 시간이 비슷하고 짧죠. 그리고 이거의 이제 또 단점은 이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보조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 거의 위에 거는 못 쓴다고 봐야 되고요. 이 아래 거만 간신히 쓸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손가락을 이렇게 놓고 쓰는데 아래쪽 건 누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근데 위에 쪽 걸 누르려면 안 닿고 이 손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서 눌러야 돼요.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움직여서 이 버튼은 쓸모가 없는 거죠. 그리고 휠이 생각보다 좀 휠을 쓰는 게 약간 어려워요.
그래서 생각보다 포인팅을 정확하게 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이 엄지로 움직이는 게 생각보다 볼 포인팅이 정확하게 안 되더라고요. 전 잘 될 줄 알았는데, 제가 추천드리기로는 이거, 예, 정확하게 포인팅이 안 되죠, 이게 지금. 제가 추천드리기로는 트랙볼을 사고 싶다, 근데 돈이 너무 없다, 그러면 익스퍼트를 사세요. 10만원대. 그리고 트랙볼 진짜 좋은 거 써보고 싶다, 그럼 슬림 블레이드를 사시고요. 트랙볼이 아니라 그냥 마우스를 쓰고 싶다, 아유, 무선으로 된 그냥 마우스를 쓰고 싶다, 특이한 거, 그러면 이걸 쓰세요. 트랙볼을 쓰고 싶다고 logitec 이 M570을 쓰면 이거 쓰고 나서 아, 트랙볼은 다 이렇게 안 좋구나라는 인식을 느끼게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 기준으로는 트랙볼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뭐 용어상 분류상으로는 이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트랙볼은 맞지만 이 트랙볼의 장점을 전혀 느낄 수가 없는 마우스인 거죠. 이렇게 볼이 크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이래야지 좀 손도 편하고 하지, 얘처럼 이렇게 엄지에만 있어가지고 움직이는데 오래 걸리고 여러 번 걸리고 이런 거는 트랙볼을 쓰는 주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것 같아요. 가격은 얘가 제일 싸고 그 다음에 얘가 싸고 얘가 제일 비싸죠. 그래도 저는 트랙볼을 쓰고 싶다 그러면 얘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좀 정확히는 안 찾아봤는데 이 켄싱턴 슬림 블레이드가 네이버에서 그냥 찾아봤을 때 13만원이라고 하고요. 평균적으로 13만원 정도 하고요. 이 wireless 모델은 한 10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건 한국에서 안 팔렸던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99불이에요. 99불. 해서 99불인데 뭐 미국 가격 기준으로 보면 애보다 확실히 싸긴 싸요. 근데 지금 기준으로는 이거 외국에서 샀거든요, 저도. 그래서 배송대행하면 애랑 가격이 비슷해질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애 같은 경우 5만원, 4만원, 4만원에서 5만원 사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으면 이걸 사느니 차라리 이걸 사고요. 근데 지금 이걸 직구로 사느니 한국에서 그냥 이걸 사는 거죠. 요거 살 돈을 한 2배 아껴서 요거 꼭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